여러분 모두에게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부터 생명과 평화의 요람이 될 성프란치스코 평화센터 축복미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사랑을 베푸시는 하느님 아버지와 은총을 내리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시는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예, 오늘 이 예, 성프란치스코 생명 평화센터, 아직 저도 지금 입에 그냥 생명이 아니고 그냥 평화센터, 프란치스코 평화센터 축복을 위해서 이렇게 전국 각처에서 모여오신 모든 분들, 신부님들, 수녀님들, 교형 자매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어, 오늘 함께 주님께 에, 이 시설을 봉헌하고 주님께서 어, 이 시설을 통해서 앞으로 더욱더 당신의 평화를 위한 사업을 이어가시기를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가로질러 가시게 되었다. 그런데 그분의 제자들이 밀 이삭을 뜯어 손으로 비벼 먹었다. 바리사이 몇 사람이 말하였다. 당신들은 어째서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안 되는 일을 하오?
통제를 받고 민족들의 발전을 방해하며 과잉 군비는 분쟁의 원인을 증가시키고 분쟁이 확산될 위험을 증대시킨다는 가톨릭 교회 교리서의 가르침을 들어서 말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팔선에서 가장 멀고 사삼 사건의 상처로 아직도, 아직도 도민들 가슴 밑바닥에 피를 철철 흘리고 있는 대립되는 관계임을 이야기했습니다. 제주도는 육십칠 년 전 그 사삼 사건으로 도민의 십 퍼센트가 넘는 삼만 명이 무참히 학살된 땅입니다. 그 대부분은 왜 죽어야 하는지 알지도 못하면서 도살장에 끌려가는 가축처럼 그냥 끌려가서 죽었습니다. 그런 참극이 벌어졌는데 이에 대한 국가적, 역사적 청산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그런 상태로 육십 년을 침묵과 망각 속에 보내왔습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이 안 됩니다. 참된 우리가 싸워야 할 것은 단순히 구렁비를 덮은 콘크리트 덩어리나 또는 국방 의무를 위해 파견된 우리 청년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앞으로 싸워야 할 것은 우리 안에 전쟁을 긍정하고
수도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들이 가난과 어려움을 겪는 이웃들을 만나고 아픔을 어루만져주며 당신의 사랑과 진리를 기쁘게 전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필요하면 언, 언제라도.
마음으로 있는 평화의 길강정, 그 명성을 되찾아가는 가운데서 참된 생명 평화의 마을로 거듭나게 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소서. 그러면 저희가 마침내 해군기지가 없는 온전한 평화 공동체 강정마을을 만들겠나이다. 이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저희에게 인내와 정의의 힘을 주소서.
주님께서 어여삐 받아주시어 끝까지 평화의 길에서 함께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 억지와 거짓과 폭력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군사기지가 이 땅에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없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성프란치스코의 가르침을 따라 전국의 평화를 바라는 모든 사람들의 염원으로 만들어진 성프란치스코 평화센터를 주님께 봉헌합니다. 대한민국 역사에서 가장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 제주도에서도 가장 작은 마을인 이곳 강정에서 시작되는 성프란치스코 평화센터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동북아 평화정신 확산을 위한 누룩의 역할을 하도록 주님께서 이끌어주시고 정의와 평화의 길에서 모든 이가 당신을 만날 수 있는 지성소가 이곳 프란치스코 평화센터에서 이루어지게 도와주소서.
생명과 평화를 지키려는 당신 자녀들의 정성을 어여삐 여기시어 이 기도를 들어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사랑하시는 아드님을 통하여 인류를 창조하셨듯이 또한 인자로 인류를 구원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창조된 만물이 마땅히 주님을 섬기고 구원된 모든 사람이 다 함께 주님을 찬송하며 성인들도 한 마음으로 찬미하오니 저희도 천사들과 함께 주님을 찬양하며 언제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모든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성가 백칠십칠 번을 노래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하느님의 축복을 청하며 마음을 모아 기도합시다. 이 세상에 진정한 평화를 바라시는 하느님 아버지, 당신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생명과 평화를 위해 헌신하는 이들과 여기서 새롭게 주님의 평화를 체험하려는 이들을 위해 이 집을 마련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특별히 이들을 당신의 한없는 사랑으로 축복하시고 이 자리에 참여하는 모든 이들도 축복하여 주소서. 주님의 축복으로 인하여 저희 모두가 주님의 뜻을 충실히 따르며 살다가 영원한 구원의 길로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이어서 주교님과 신부님.
예, 이 부 영광스러운 축복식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축하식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감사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어, 이 센터가 건립되기까지 어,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습니다. 어, 특별히 오늘 감사의 마음을 전달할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공사를 담당해 주신 어, 진행
예, 대외적으로 처음 활동했던 곳이 이곳 강정입니다. 예, 그때만 해도 구럼비 바위가 남아 있었기 때문에 그 바닷가에서 우리 여러 신부님들과 또 정평이 신부님들과 함께 미사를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제 방 서재에 있는 문정현 신부님이 주신 티셔츠를 걸어놨습니다. 늘 잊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그동안 두 번을 방문을 해서 미사를 드렸고 대화와 또 협력으로
이렇게 훌륭한 센터를 만들어주신 제주교구와 모든 분들께 저도 마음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평화를 향한 목표를 가지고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잘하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이 성프란치스코 평화센터 개관을 우리 서귀포 시민과 함께 축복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아픔이 있었지만 이 센터를 개관하기까지 정말 많은 힘과 위로와 그리고 노력을 해주신 우리 강우일 주교님을 비롯한 성직자님, 신부님들께 각별히 고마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돌담이 이렇게 환히 이, 이 세상을 향하여 이렇게 이 열어놓고 있습니다. 이렇듯 그 세상과 소통하는, 그리고 무엇보다도 생명의 가치가 존중되고 우리 강정의 평화를 위해서 더 나아가서 우리의 제주의 평화를 위한 이러한 거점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센터가 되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저 시장인 저 또한 무엇보다도 우리 제주 자연의 가치가 존중이 되고.
저들은 전체 세계의 평화를 깨는 군사기지를 짓지만 저희 모두는 전 세계 인류의 평화를 위한 그런 평화의 센터를 지어 간다고 생각합니다. 이 평화센터가 저 강정 해군기지보다 작게 느껴질지는 모르지만 역사 속에서 어, 더 큰 어떤 강정 가치 평화센터에서 어제도 오늘도 너희가 드러낸 것이 헐거운 몸 하나가 아니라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이 육중한 정의였다는 것을 잊지 마라. 오늘 너희가 가로막은 길이 실은 참다운 인간의 내일로 가는 고든 길이었음을 잊지 마라. 오늘 너희가 연행해 간 것이 한 사람의 눈물이 아니라 모든 인류의 뜨거운 가슴이었음을 잊지 마라. 오늘 너희가 강행한 일이 역사를 거꾸로 돌리는 일이었음을 잊지 마라. 곧 별들의 폭격이 있을 것이다. 곧 달빛의 입항이 있을 것이다. 천년 파도가 다시 너희들의 무지를 허물고 구럼비 바위를 따라 세상의 모든 바위들이 함께 일어설 것이다. 어떤 핵폭, 핵폭발보다 거대하고 존엄한 연대의 행진이 계속 이어질 것이다. 어떤 최첨단 레이더에도 잡히지 않는 사랑의 발걸음들이 끊이지 않을 것이다. 군대가 없는 세상, 전쟁이 없는 세상, 빼앗는 자 없고 빼앗기는 자 없는 세상, 군림하는 자 없고 굴하는 자 없는 세상, 인간이길 포기한 너희들이 전쟁과 폭력으로 이룬 세계화를 우린 사랑과 평화, 연대라는 무한히 오래된 재래식 무기로 이룰 것이다.
사랑과 평화, 연대라는 이 무기는 너무도 오래되었지만 녹슬지 않으며 작아지지 않으며 무엇도 해야 하지 않으면서도 평등과 평화, 자유라는 우리 모두의 소망으로 온 세상을 채울 것이다. 감사합니다.
많이 왔지만 특별히 다 이야기할 수 없고 우리 현을생, 우리 서귀포 시장님, 그리고 이 자리에는 아주 고귀하신 분들이 또 오셨습니다. 우리 그 강정마을 주민분들이 이 자리에 다 오셨습니다. 우리 주민들이 오셨는데 우리 이분들을 위해서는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겠습니다.
그리고 또 어, 우리 아까 그 우리 보편지향 기도를 했지만 우리 양윤모 선생님이나 우리 평화를 사랑하신 분들도 예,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에, 우선 여러분들이 에, 센터가 어떻게 운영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그런데 에, 제가 이 자리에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우선 이 센터는, 센터는 이 정관의 그 목적이 나와 있습니다. 아, 그 목적은 예수님께서 내어주신 생명과 평화를 실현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과 교회의 가르침으로 예수님의 시선으로 센터가 운영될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밑바탕에 흐르는 기조는 있습니다. 그것은 교종 프란치스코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평화는 전쟁이 없는 상태이죠.
센터장으로서 어, 이쪽 눈치 보고 저쪽 눈치 보면서 이쪽 저, 이쪽에서 저쪽 깨지겠지만, 그러나 그것은 공식적인 거기 때문에 당연히 그걸 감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어, 교회가 이렇게 보여주는 대로 조화와 균형을 맞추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에서도 욕먹고 저쪽에서 욕먹는 것은 뭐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다만 개인적으로는, 개인적으로는 우리 강정 주민들, 강정 주민들의 갈등과 상처를 치유하는데 미력하나마 노력을 하고 싶습니다. 에, 그리고 여기에 모이신 우리 그 신자분들이나 여기 오신 모든 분들도 제가 그 육지에 가서 이제 그, 어, 모금운동 할 때 들은 건데요. 에, 그 우리 그 이 해군기지를 바라보는 생각과 방법이 참 많이 다르더라고요. 아, 그러나 그들에게는 한 가지 똑같은 바람은 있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평화에 대한 바람은 똑같았고, 그리고 그분들 모두가 자기의 생각과 방법은 달라도 강정 주민들에 대한 애틋한 마음은 다 있었다라고 하는 거. 아, 그래서 예수님의 시선으로 평화를 가져가되 강정 주민들의 아픔을 함께하는데 여러분들도 한마음 한뜻으로 동참해 주시고, 어, 여러분들도 여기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가지고 남의 일이 아니라 우리의 일이다 생각하고 서로 기도와 관심, 정성을 모아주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장소가 협소한 가운데도 이렇게 많이 오셨습니다. 아, 그런데 저희가 처음에는 이백 분 오실 것이다 해가지고 이백 분의 김밥을 준비했는데 이제 또 사백 분이 오셨는데 또 사백 분 이상이 오셨기 때문에 혹시 가실 때 김밥을 손에 들지 못하더라도 이게 하느님의 뜻이다 생각하고 가시면서 더 좋은 데 가서 식사도 할 수 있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물도 이렇게 다 들고 가시고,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센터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아쉬운 소리도 많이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센터는 적어도 후원 회원들로 이렇게 모집이 됩니다. 후원 회원들로 이렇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혹시 가시면서 이제 이 뒤에 후원 회원 모집이 있으니까 한번 후원 회원들로 한번 가입을 해보시고, 예, 가입되지 않으신 분들은 차차 본당 신부님들에게 말씀해서 본당에 가서 후원하도록 하-, 후원 회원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하여튼 여러분 이 장시간 동안, 예, 정말 이 자리를 지켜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설명이 있었습니다만 이 오늘 아, 프란치스코 평화센터가 건립된 이 땅은 어, 문정현 신부님이 이 삼십 몇 년 전에 옥고를 치르시고 그, 어, 그것이 최근에 와서야 재심 청구가 받아들여져서 어, 그 부당한 옥고를 치른 데 대한 정부가 보상한 아, 그 금액으로 이 땅을 사셨습니다. 아, 저도 그 전서부터 이러한 센터의 그 존재 필요성을 이렇게 느끼고 있었지만 문정현 신부님이 이 당신이 그 옥고를 치르신 그 보상비를 어, 여기에 그 투입해서 땅을 사지 않으셨다면 아마 훨씬 더 늦어졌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우리 그 매일매일 삼십에 살고 계십니다. 아, 뭐 어떻게 그 감사를 드려야 할지, 예, 저로서는 말도 행동도 한계가 있고 나중에 하느님이 갚아주실 겁니다. 아, 우리 모두 그 문신부님께 감사의 박수를 한번 보내주세요. 예, 그러면 신부님들은 교우들을 향해서 저와 함께 장엄 축복을 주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시고 인자하신 하느님께서는 이 교우들에게 강복하시고 구원의 지혜를 주소서. 자연과 계시를 통하여 신앙을 길러주시고 꾸준히 선행을 행하도록 이끌어 주소서. 이 교우들의 발걸음을 주님께 향하게 하시고 평화와 사랑의 길로 이끌어 주소서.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가서 그리스도의 평화를 전합시다.
예, 테이프 절단식이 이어지게.